고양시청 옆 고양시 의회 앞에는 릴레이 단식 농성을 하는 고양 시민들이 있습니다. 어제로 7일째 이들은 영하의 한파 속에서 돌아가며 각자 하루 단식을 하면서 텐트를 지키고 있습니다. 그들을 찾아간 이유는 그저께 고양시가 12월 5일 강제 철거에 이어 또다시 철거를 예고했기 때문입니다. 텐트를 지키는 그들을 만나봤습니다. 먼저 지난 7일 동안 시장과 만남을 가졌을까? 그것이 궁금했습니다. 만남과 소통을 바라는 이들에게 돌아온 건 또다시 철거하겠다는 경고였습니다.
누구 말대로 정말 강제 철거 저렇게 무자비하게 하는 거는 최후의 수단이 돼야 되는 거예요. 시민들이 아직까지도 자기 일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이런 일이 있는 거를 오래 알았다니까요. 너무 저도 황당한 거죠. 골프장 관련해서 저는 골프장 얘기인 줄 알았어요. 골프장 반대. 그래서 별로 그냥 골프장이랑 나랑 무슨 상관이야. 난 골프 치는 사람도 아닌데. 그러고 그냥 넘어갔는데 알고 보니 정수장이 바로 옆에 있고 그런 심각한 문제가 있더라고요.
어저께 이제 그 철거하겠다, 자진 철거해라 이렇게 공문이 와서 하고 갔잖아요.
예.
혼자 계실 때 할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되나 이제 생각도 뭐 스스로 그냥 시나리오도 막 짜보고 했는데 뭐 몸싸움을 해서 제가 이기겠어요, 어쩌겠어요. 일단 서로 간에 그런 건 안 될 것 같고. 근데 마침 어제 저녁에 또 김경희 도의원님이 그 절차, 행정 절차가 그동안에 그 전에 얼만큼 잘못됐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이제 그런 거를 좀 보내주셨어요. 그런 거 좀 읽고 대충 마음에 좀 준비를 하고 있었죠. 근데 다행히 오늘 이제 집행이 안 됐던 거고.
그때처럼 막 한 100명이 와가지고 150명 와가지고 끌려 나간다 생각하시면은 어떠세요?
네. 그런 경험이 없어가지고 사실은 별로 감이 안 오는데요. 정일랑 스님 같은 경우에는 저보다 훨씬 씩씩하시고 이러신 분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경험을 하셨잖아요, 전에. 그게 굉장히 큰 지금 막 트라우마가 생겨가지고 스트레스도 받고 굉장히 두려워하고 또 막 밤에 잠도 못 자실 정도로 그런 걸 보니까 아, 이게 직접 당하면 굉장히 공포스러운 상황이구나. 이걸 간접적으로 제가 좀 알게 됐거든요. 아직은 잘은 모르겠어요. 근데 정일랑 선생님을 보면은 그게 굉장히 큰 폭력이구나. 이거를 좀 많이 느꼈어요.
지금 7일차인데 6일까지 이렇게 또 여기서 한 분씩 한 분씩 이렇게 계속 하셨잖아요.
네.
그분들 밤에 어떠셨대요? 춥지 않으셨대요?
처음에 하신 분들이 고생 많이 하셨죠. 텐트가 뜯겼잖아요. 찢어가지고 공무원들이. 그래서 앞에 횡 한 데다가.
이재준 시장이 왜 저렇게 하는 것 같으세요?
그러니까 저도 그런 게, 저도 이재준 시장을 <laughs> 뽑은 투표자의 입장으로서 그게 너무 이해가 안 가고, 특히 이재준 시장을 뽑은 이유 중에 하나가 저는 그렇게 들었거든요. 산황산 이 골프장 반대한다고 들었어요. 도의원 시절에. 그래서 이런 부분은 우리를 대표해서 정말 잘 해주겠구나라는 그런 믿음이 있었거든요. 근데 시장이 되고 나서 입장이 왜 이렇게 바뀌었는지 저희는 진짜 묻고 싶어요. 그 시장님한테 왜 바뀌었는지. 그리고 바뀌었으면은 바뀐 이유를 당당하게 우리한테 얘기를 하고, 그리고 정보 공개에 있어서도 왜 공개를 지금 안 하고 있는지 그런 부분도 직접 와서 말씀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 나와 계신 분들이 다 저처럼 무슨 전문 시위꾼도 아니고 그냥 다 집에 살림하다가 지금 나온 사람들이잖아요. 순수하게 깨끗한 물 마셔야 되는 거 그거 당연한 거고, 깨끗한 공기 마셔야 되는 거고, 갈수록 환경 문제 심각해지고, 그런 순수한 마음에서 나와서 그런 거를 좀 신경을 써달라. 무슨 큰 걸 바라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무슨 사적인 우리 재산권을 지키기 위해서 나온 것도 아니고, 그렇잖아요. 우리 개인의 어떤 사적인 욕심을 위해서 나온 것도 아니고.
보상을 받는 것도 아니고.
예, 무슨 돈이 생겨요. 뭐가 생겨요. 이 길바닥에 왜 우리가 <laughs> 지금 이 짓을 하고 있는지. 시장님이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만이라도 또 진지하게 좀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거 생각하면 너무 배신감도 들고 화도 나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 뭐 하자고 싸우자고 나온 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왜 저렇게 강경 진압을 하는지, 우리를 그렇게 무력으로.
밤 10시 30분 대책위의 조정대표가 농성장을 찾아왔습니다. 조 대표는 고양경찰서 경찰로부터 연락을 받았습니다. 손에 할킨 상처를 입었다는 공무원이 고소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강력반. 시민은 갈비뼈의 금이가 119에 실려갔는데 말입니다.
이게 뭐 굉장한 건 아니고 겁주려고 하는 거라서
아니, 이렇게 치사하게 나올지 정말 몰랐거든요.
<laughs> 진짜 사람들이 다 좀 놀라긴 했을 거예요. 이재준 씨가 그럴 줄은.
오, 네.
내일 그 경찰서 나가게 되시잖아요.
안 가겠다고 전화했어요. 안 가겠다고 나중에 좀 미루자고. 왜냐하면 지금 상황을 좀 봐야 되고, 그리고 저는 이제 참고인 조사를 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뭐 굳이 오라는 날 가지 않아도 되고, 또 뭐 시민들 겁박하는 거죠.
뭐 강력계에서
제가 보기에는 이명박 시대에 가장 중시했던 게 시민들을 겁주고 행동하지 못하게 하고 말하지 못하게 하기 위한 수단으로 이런 고소고발 남발하고 벌금 때리고 이런 행동을 했었잖아요. 그런데 이재준 시장이 그렇게 할 것이라고는 생각을 못했죠. 좀 어처구니 없는 일이죠, 이건. 그래서 참 정말 유감스럽기도 하고, 좀 이게 이재준 시장의 본심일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어쩌면 현상으로 일어난 일이니까. 뭐.
이렇게 된 배경은 무엇일까? 그동안 어떤 일이 있었는지 대책위가 만든 전단지를 살펴봤습니다. 여기서 고양시의 녹지 훼손율이 경기도에서 1위라는 사실도 처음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고양시는 그동안 불신을 키워왔습니다.
거, 반대편.
고양 정수장을 유관기관 검토에서 제외한 거, 그거 굉장히 치명적인 거예요.
예. 거기 제외한 거. 그렇죠. 그거 두 개, 저는 그 두 개로, 예.
그것도 있고, 경기도 개발 제한구역 수요조사할 때
음,
주민 동의 허위로 얘기해서 조건부 협의.
예. 예, 그러니까, 축소한 거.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여러 번 했어요. 여러 번. 주민 동의 개발 제한구역을 하기 위한 거, 그거는 경기도고, 국토부에다가 제출하는 서류도 주민 동의를, 아니요.
밤 11시 문희영 씨와 같이 텐트를 지킬 문희영 씨의 남편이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고양 시민들도 응원 방문을 해주었습니다.
64억 정도가 파산했을 경우에 더 이익이래요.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판단을 하는 거잖아요. 파산했을 경우와 회생했을 경우에 어느 쪽이 더 나은가를 판단을 해서 이제 결정을 하는 건데, 64억 정도가 이제 파산 쪽이 더 낫다라는 걸로 이제 회계법인에서 결과는 나왔는데, 그걸 이제 법원에서 심판을 어떻게 할지는 아직 결정이 안 났으니까 모르겠어요.
그렇죠.
근데 일반적으로 그러면 파산 선고를 한다는데.
요 차이가
과연 고양시장은 할 수 있는 일이 없기 때문에 침묵하는 것일까요?
지역구 국회의원들과 시도의원들의 무관심 속에서 시민들은 추위에 떨며 또 고양시 강제 철거에 불안해하며 오늘도 텐트를 지키고 있습니다.